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요, 이 스토리 진행을 하다 보면은 버튼을 눌러서 다음 스토리가 나오게 할 때가 있잖아요. 그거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먼저 스토리를 넣을 텍스트 UI랑 그 다음에 넘길 버튼 UI를 만들어줘요. 다음에 스크립트를 넣을 스토리 매니저로 하나 만들어주고, 다음에 스크립트를 짜면은 이제 Text Mesh Pro를 import하기 위해서 TM Pro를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스토리 끝나고 다음 씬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안 넘어갈 수도 있는데, 넘어간다고 가정하고 scene management도 가져올게요. Text Mesh Pro를 받아주고요. 이제 이 스토리를 넣을 리스트를 만들어줘요. 그 다음에 이 몇 번째 스토리를 진행하고 있는지 그거를 번호를 넣어줄 거를 하나 만들어주고요. 이제 시작하면은 스토리에다가 이 대사나 스토리를 다 리스트에다 넣어주고요. 스토리 넘버를 0으로 초기화해 줍니다. 다음에 한번 진행해 주고요. 이 next story 함수는 이 Text Mesh Pro에다가 이제 스토리를 이제 처음부터 하나씩 넣어주게 될 거예요. 0부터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스토리 넘버 하나 플러스 해주고 하면은 다음번에 누르면은 다음 이 string이 나오겠죠? 이렇게 해주고 이제 다 끝나면은 스토리 넘버가 5가 될 텐데, 그러면은 이제 다음 씬으로 넘어가던가 아니면 다른 걸 하던가 해가지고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해봤고요. 실행도 해보면 Hello World 1, 2, 3, 4, 5 하고 이제 다음 씬으로 여기 써둔 씬으로 넘어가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